네, 여기까지. 자, 두 사람 오늘 시간 다 싸우고 왔으니까 게임 많이 주십시오. 저는 퇴근하겠습니다. 네, 들어가세요. 나 팬츠가 있어. 알겠습니다.
기술이 안 되고 이런 거 왜 배우래? 치매라도 안 만들면 정신병 만들 것 같아서. 그래도 매력 있다. 아무 생각 안 하고 좋네. 무슨 생각을 그렇게 먹네?
배고프세요? 진짜 기자. 예. 그냥 문득 웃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쓸쓸하네. 송 대표님, 어디 계신지 한번 찾아볼까요? 아니, 그런 꿈을 이룬 의미가 없죠.
송가경이 출입관계를 확인했어?
네, 꾸준히 체크하는데 없습니다. 해결제 이력이나 입출금 내역도 없습니다.
뭐야, 미리 공개를 한 거야? 진우랑은 안 만나?
네, 오 대표님 동선 체크도 꾸준히 하고 있지만 정황이 없습니다.
청문회 출석 거부했다며 살아는 있는 거네. 청문회 당일 나타날 수도 있어. 당일 청문회장이 누구다. 경세호 하나 다시 체크. 송가경이 나타나면 절대 못 들어가게 내가 끌고 와.
알겠습니다.
오늘로 십칠 일째. 오늘도 다치지 말고 파이팅!
오, 제로 제로 나왔어요.
요번에 잘 맞았다.
스피드도 좋았고.
이거 저기 드라이버는 각도가 몇 도면은 그거
드라이버 지금 뭐 갖고 계시죠? 몇 도 갖고 계시죠?
지금 십일, 십 점 오 도인가?
십 점 오 도면 한 십오 도, 십육 도.
십일. 지금 이게, 아, 잠깐만요.
십오 도 십육 도 돼야 돼?
아, 십일 점 오 도.
십일 점 오 도.
예. 저는 뭐 십칠 점 칠이면 괜찮잖아요. 예, 이십 도 미만이면 괜찮다잖아. C가 애가 일자인데?
응?
C가 안 나오고 그냥 일자, I자인데? <laughs> 너무 I자인데?
아, 진짜. 억지로라도 막.
<laughs> 이렇게 봐줄 테니까는. 예. 그러니까 오른쪽 어깨가 처져야 되거든요.
높게 맞으셔야 돼요.
그렇죠.
왜냐면 여기 맞으면 공이 튀어나오는 이유가
뭐야, 이 앵글이 사 점 오밖에 안 나왔어.
있잖아요.
어, 형님 스윙 스피드는 진짜 좋아요.
어?
스윙 스피드는 진짜 빠르다고. 많이 나온다고.
스피드 지금 괜찮은 거야?
예.
어, 보통 얼마 나오는데?
물론 저, 저 같은 경우는 한 육십 안 넘어요.
그래?
저는 한 오십칠,
왜, 왜 그렇게 안 넘어?
팔? 예?
이렇게 해야지, 그래야지 공이 떨어져.
세게 칠 필요 없으니까. <laughs>
나는 이제 스피드를 높이려고.
스피드하고 이제 방향인데, 저 같은 건 이제 방향 쪽으로 생각을 하니까, 예, 영 도, 이십, 예.
와, 이번엔 제대로다. 영도에다가 이십, 앵글이만 조금만. 앵글 때문에 보면 거리가 안 나오는 거야.
형님 보통 칠 때 보면은 항상 좀 높아요.
그러니까.
높으니까는 이제 거리에서 손, 손해 보죠.
드라이브 때문에.
어, 형님 스피드, 저기 스윙 스피드는 평균 육십이 되는 것 같은데.
거의 프로 수준이야?
프로 수준은 한 칠십이 넘어가죠. 칠십칠, 예, 칠십칠, 칠십육 막 그래요.
형님,
아, 예.
사장님이 스님이 너무 불러서
<laughs>
여기 계시면 좀 위험했어요.
아, 예. <laughs> 고맙습니다.
집에다 하나 설치를 해야 돼.